팔십만 구독자를 가진 허미노!
와우! 와하! 이걸 드신다. 코믹부라덜.
안녕하세요, 코믹 브라더입니다. 달달달. 오늘 할 건 뭐냐면 팔십만 구독자가 넘는 그 먹방 채널이 있어요. 허미노 형이라고. 오늘은 제가 좀 몸 생각해서 적게 드시라고 어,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짠! 매운콜라. 왜냐면 민호 형이 요거 원샷 하거든요. 큰 거도 원샷 하거든. 그래서 원샷 하는 거 보여달라고 한 다음에 두 개 가능하냐 해서 요거 바꿔치기해서 한번 조지보도록 하겠습니다.
덜덜덜.
형 사무실이거든.
어.
어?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자, 팔십만 구독자를 가진
와우!
뭔 카메라야?
먹방 채널 허미노!
와하!
<laughs> 자, 우리 챌린지 챌린지 콜라 원샷 챌린지.
어, 어, 어.
트럼 참기.
지금
참으면 십만 원 줍니다.
와.
한번 보자.
어? 진짜 있어.
진짜 있어요.
일단 일단 들어가시죠.
예.
일단은.
어, 진짜 줍니다, 진짜.
형, 근데 이 형은 원샷 해. 내가 한두 번 본 게 아니야.
무조건 하지.
한 명 개그맨들 실패했어 지금.
실패했어?
예, 배꼽빌라.
이거 실패하는 사람 있어?
예?
이거 실패.
그래서 형은 성공하기 때문에 두 개를 원샷해.
두 개를 먼저 된다고?
예.
예, 두 개 원샷하고 트럼을 십오 초만 참으면 아, 줄게요 진짜.
십만 원 줘. 십만 내놔라. 아, 내놔!
얘, 얘한테 물어봐. 얘.
진짜 드립니다.
오케이.
얘가 약속했잖아. 나는 안 믿어도 얘는 믿잖아.
예.
왜 나는 왜 안 믿는 건데?
아니, 왜냐면 실패 사례만 있으면 안 되고 성공 사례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.
아,
그렇지.
예.
그래 잘 찾아왔네.
예.
성공 사례는 또 형이지 또.
근데 형이 실패하면 형이 십만 원 줘야 돼요.
그렇죠.
이거는
이런 건 없었는데.
이러니까 내가 안 한다는 거야.
<laughs>
한 끼 주세요 왜 하는지 모르겠. 내가 가야 돼. 대끼 주세요.
<laughs> 대기주세요.
그럼 그 집 망해.
대끼 주세요.
그 사람 망해, 그 집은.
그 집 거덜납니다.
밥을 얼마나 차려야 돼, 밥을.
어.
어쨌든 우리가 말이 길었는데 요거 말고 대병도 사실 원샷 하잖아요.
음.
아, 그치. 대병 형이.
근데 형이 원샷 할까봐 두 병을 준비했는데 대신에 트럼을 참아야 돼.
어.
트럼을 참기가 어렵기 때문에
그치. 트름 참기가 좀 힘든데.
그렇죠.
십오 초 참아지.
아, 내가 일단 참아볼게. 일단 십만 원이 걸려있기 때문에.
아.
어.
자, 형 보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신기합니다. 원샷 한다 이거.
네.
오호호호호.
어, 이거 이제.
못 먹을 것 같은데. 잠깐만. 뭐야?
오.
우와! 우와!
와, 씨. <laughs> 이걸 드신다.
오!
우와.
자, 바로 갑니다.
트름 참아야 돼요, 일단.
바로, 자, 바로.
우와! 바로.
우와, 대박이다, 대박. 대박이다, 대박.
뭐야 뭐야? 어, 눈 따가. 짜, 눈 따가.
실패!
실패!
뭐야 이거? 이게 뭔데 뭔데?
아, 형, 형, 두 명은 안 되네. 한 명만 되네.
어, 따가 따가. 짜, 빨리 물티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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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물티슈 달라고.
그거 떼쓰건 아니에요?
걸레
<laughs> 걸레?
걸레야, 걸레.
빨리 물티슈.
실패. 아, 실패.
아,
아.
아, 실패.
아쉽다.
얼마나 놀라서 왜 뒷걸음치다가 불 껐잖아.
와, 야, 잠깐만 잠깐만. 이거 뭐야? 눈, 눈이 왜 이래 따갑냐? 이거 뭔데 이거?
새로 나온 콜라.
새로 나온 콜라.
와, 이 뭐야 이거?
매운 콜라.
십만 원 내놔. 십만 원 내놔.
실패했잖아요.
실패!
형, 근데 이게 근데 이거는 왜 뿜을 때 위로 뿜어?
아, 씨. 어, 눈 아파. 어, 눈 아파.
자기 얼굴에 뿜어.
아무리 잘 드셔도 매운 건 못 드시네.
와, 눈 아파. 아니야, 내가 먹을 수 있는데 나 당황스러워.
매운 걸 잘 먹는 사람도 갑자기 이걸 먹으니까 놀래서 이런다.
와. 와.
와.
형, 이제 가져가지 말고 우리가 준비한 이벤트. 가져가지 말고.
진짜 아프다 진짜.
이거는 형이 뿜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어.
보통 앞으로 뿜는데.
아, 나 어디가? 나. 일로 와, 이 새끼야.
근데 눈이 형, 형 식욕 감퇴시키려고 우리가.
컨텐츠 역시? 날로 먹으려고 그래.
아니 형 식욕 감퇴시키려고.
어,
형 건강을 위해서 너무 많이 먹으니까 평소에.
코피 나는 것 같아. 진짜.
와.
근데 못 먹는 게 있네요. 그래도 그래도 저거 먹는 건데
그러네. 어.
나 맵찔이야.
사람.
나 소문난 맵찔이야.
예? 맵찔이야.
아.
먹방에 먹방들은 매운 거 잘 먹잖아.
아니야, 이거 적당히 매운 걸 먹는데 너무 매운 걸 이렇게 훅 들어오는 걸 못 먹어.
어, 이게 갑자기 들어오니까 놀래서 그래.
와, 이게 뭐야 이거?
아.
야, 이름도 고스트 페퍼야.
그러니까 우리 허미노 형의 또 건강을 위해서 식욕 감퇴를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 대성공!
예. 예. 성공! 와!
욕을 계속 뒤처리할게요.
아, 미안해요.
광고 들어오겠다. 물 먹는 하마. 물을 물을 어떻게 이렇게 뽑지?
물 뽑, 물 뽑는 하마, 물 뽑는 하마.
아, 물 먹는 하마가 아니고 물 뽑는 하마.
너희들 진짜 두고 보자.
형님 이제 천천히 드세요.
야, 우리 앞으로 민호
아, 그래요.
<laughs> 응.
형을 많이 조지자.
그래, 그래.
와, 이 형 반응이 재밌네.
오, 물 뽑는 하마.
어.
어.
물 뽑는 하마 새 별명 지었다. 물 뽑는 하마.
와, 코가 아직도 이 봐봐. 코가 얼었어.
어? 얼핏 보는 느낌이 그렇지.
그냥 느낌이 그런 거지.
이게 이게 뭐냐면 여기, 여기 열이 아직까지 이렇게 있어.
형, 살 빠져 보인다.
오, 형. 오.
그래? 그러면 괜찮나? 나쁘지 않네.
다음 더 할까요?